박민재가 죽었습니다. 진범의 손에 무참히요. 충격에 빠진 차수열. 정희신 앞에 말합니다. 엄마처럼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니 잡게 도와주세요. 진범은 네 번째 사건을 모방하려 한다고 흘립니다. 수열과 팀은 비상벨은 누르지 말자 했는데요. 김나희가 독단으로 누릅니다. 호텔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범인은 코앞에서 도망칩니다. 수열은 치를 떨며 뒤쫓습니다. 김나희는 수열을 의심합니다. 박민재와 무슨 사이입니까? 정희신을 다시 찾아갑니다. 그녀는 바닷가 그림을 보며 콧노래를 흥얼거립니다. 순간 수열은 깨닫습니다. 진범도 그 노래를 흥얼거렸다는 걸. 그건 정희신이 살인 때 부르던 섬뜩한 습관이었습니다. 결론은 하나, 진범은 그 자리에 함께 있었다는 뜻. 정희신은 과거 사건을 고백합니다. 내가 찌른 후 누군가 다시 찔렀다. 그날 어린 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아들 이름은 강현중. 이제 진범은 강현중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행방불명. 치매 걸린 어머니는 말합니다. 최근에도 아들을 봤다. 게다가 화장을 즐겨했다고 합니다. 성별까지 바꿨을 가능성. 팀은 정신과 성형외과 기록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터진 충격적 사실. 정희신의 아들이 바로 수열. 팀원들은 배신감을 느낍니다. 더는 숨길 수 없군요. 게다가 호텔 피해자는 끝내 사망. 수열은 무너집니다. 피해자를 구하지 못했다. 범인만 쫓았다. 자책하며 경찰서를 뛰쳐나옵니다. 집으로 향한 수열은 고백합니다. 정연아, 내 엄마가 사마귀야. 열한 살 때 잡혔어. 내가 아빠 되는 게 무섭다. 그 피가 내 안에 흐르는 것 같아. 사랑해 정연아. 거짓말해서 미안해. 그 고백은 눈물로 번집니다. 정연의 부재. 정연의 뱃속 생명까지 걸린 부재. 그리고 정연의 휴대폰이 마지막으로 찍은 기묘한 동선 말입니다. 차수열은 전화를 겁니다. 서아라에게. 정연 거기 있어요? 서아라는 놀랍니다. 아니요. 오늘은 못 본걸요. 짧은 침묵. 그리고 심장이 차갑게 식습니다. 수사팀은 어수선합니다. 전날의 분열이 아직 가시지 않았거든요. 김나희는 차갑게 말합니다. 업무로 보자고요. 사적인 건 끝났습니다. 배성규는 눈치를 봅니다. 최혁은 이미 기지국 위치값을 수집하고 있죠. 손지아는 정연의 메신저 로그와 택시 대중교통 결제 이력을 뜯어봅니다. 첫 번째 클루가 뜹니다. 정연의 메모 앱에 남겨진 짧은 문장. 바람소리가 그날이랑 닮았네. 그날이라면 무엇일까요?
연포의 바닷가. 정희신의 묘를 찾았던 날. 그리고 그날 박민재가 있었다는 사실. 박민재의 시신은 말을 하지 않지만 사체의 세척 흔적은 분명합니다. 표백 성분, 온도 패턴, 미세 섬유. 손지안은 단정합니다. 흔적 지우기 수준이 프로예요. 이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김나희는 이를 악물고 말합니다. 우린 신뢰를 잃었고요. 그래도 사람은 살려야죠. 그 순간 차수열에게 비공개 번호가 뜹니다. 받아. 정희신의 목소리 같습니다. 아니죠. 목소리를 흉내낸 누군가입니다. 그 콧노래가 흐릅니다. 사람을 얼어붙게 만드는 짧고 낯익은 선율. 그리고 숨소리 사이로 섞인 파도음. 차수열은 말합니다. 연포 해안 쪽 바람음이랑 비슷해요. 근데 실내 반향이에요. 유리타일이 가까운 곳. 스파나 욕실이 있는 숙소로 들립니다. 최혁이 받습니다. 스파 호텔 목록부터 긁어보죠. 손지안이 더합니다. 배경 노이즈 주파수대, 송풍기 알피엠을 역산하면 모델이 좁혀져요. 이 와중에 산부인과에서 정연의 진료 기록이 조회됩니다. 임신 초기. 이건 수열이 몰랐던 사실. 김나희는 말없이 수열을 봅니다. 질책이 아니라 현실을 바라보는 눈빛으로요. 집에 가서 울 시간 없어요. 지금은 찾아야 할 때예요. 팀은 두 갈래로 움직입니다. 강현중이 성별 신분을 바꾸었을 가능성. 정신과, 성형외과, 피부과의 장기 환자. 통증 역치가 낮고 수술 후 회복이 비정상적으로 빠른 기록. 지안은 중얼거립니다. 약물 프로토콜 마취진정 관련 처방이 눈에 띄어요. 곤충 독 이야기를 꺼낸다면 누군가는 그걸 과학적으로 복제하려 했을 겁니다. 현장 추적팀은 콜택시 기사를 만납니다. 기사는 기억합니다. 흰 마스크에 짙은 향수. 목소리는 낮았는데 노랫소리를 아주 조용히 흥얼대더라고요. 그 노랫소리. 바로 그 콧노래. 차수열은 정희신의 연금주택 기록에서 요양형 스파호텔 출입 내역을 긁어봅니다. 정희신은 탈출 후 켜켜이 가짜 궤적을 뿌려놨는데요. 그중 하나가 연포라인의 스파호텔과 겹칩니다. 엄마가 남긴 건 미끼예요. 우리를 그쪽으로 밀어넣으려는 길. 수열은 한숨을 들이마십니다. 그래도 가야 해요. 정연이 그 길 어딘가에 있을 수 있어요. 팀은 연포 마이너스 서울 축의 스파호텔을 동시에 깔아봅니다. 주차 장면 씨씨티비, 엘리베이터 천정 카메라, 카드키 로그, 그리고 객실 클리너 배치표. 손지안이 소리를 칩니다. 잠깐, 객실 청소 시간표가 틀렸어요. 두 번 겹쳤어요. 누군가 직원 계정을 빌려 중복 체크했어요. 가짜 청소, 가짜 입실. 진짜 목적은 무인 객실 확보였습니다. 그 방에서 두 번째 전화가 옵니다. 아까와 같은 콧노래.
이번엔 반향이 넓고 평평합니다. 수열은 즉시 답합니다. 대욕장급 타일, 천장 낮음, 환풍기 소리 일정. 도심 호텔보다는 해안형 리조트 스파. 최혁이 지도에 원형 파장을 그립니다. 풍속 데이터 넣으면 파도 백색 소음의 감쇄값이 맞아떨어지는 두 곳이 남아요. 그 사이 의료 라인에서 한 이름이 떠오릅니다. 강윤. 법적 개명, 주소지 전출입 빈번, 얼굴 윤곽이 수술 패턴과 일치. 중호가 짚습니다. 우린 정답에 가까워졌고 그는 흔적을 지우느라 바빠졌어. 근거는 박민재 시신에서 확정됩니다. 손목 안쪽에 미세 절개, 신경 차단 흔적, 그리고 피부 표백의 과도한 경계선. 지아는 말합니다. 이건 카메라 조명에 대한 강박이에요. 현장을 완벽하게 연출하려는 관객을 전제한 범인. 관객. 누구를 관객으로 삼았을까요? 정희신. 그리고 차수열. 도착한 연포 스파 리조트. 프런트에는 거짓 체크인이 하나. 여성 한 명, 머플러, 모자, 선글라스. 실제 객실엔 짐이 없음. 단, 객실 금고에 휴대용 마취제 흔적. 타액에서 진정성 약물과 표백 성분이 함께 검출. 지아는 낮게 말합니다. 현장을 비우기 위한 진정. 목소리를 지우기 위한 표백. 정연의 목소리를 지웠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정연을 옮기기 전 조용히 만들었다는 뜻일까요? 그때 김나희가 멈춰섭니다. 객실 욕실 거울에 스팀으로 남긴 끼적임. 빠르게 식어 사라지는 그러나 분명한 한 줄의 멘트. 바람소리, 그날. 정연이 남긴 걸까요? 강현중이 남긴 걸까요? 아니면 둘 다에게 전하는 무언가일까요? 차수열의 휴대폰이 또 울립니다. 이번엔 영상. 흐릿한 타일 무늬, 흔들리는 그림자, 그리고 콧노래가 멈추고 낮은 여성의 목소리가 이어집니다. 차수열. 엄마처럼 생각한다며? 그럼 엄마가 했던 선택도 할 수 있겠네. 정연의 얼굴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연의 목걸이가 화면 끝을 스칩니다. 아라에게 받은 선물. 맞습니다. 정연입니다. 수열은 정희신을 호출합니다. 정희신은 한 박자 쉬고 말합니다. 교환을 준비하겠지. 너와 내 아내. 김나희는 즉각 반대합니다. 우린 인질 협상팀을 붙여야 해요. 중호가 가라앉힌 목소리로 정리합니다. 시간을 벌자. 그 시간 동안 의료라인에서 강윤의 실명과 차량, 은신처를 뽑아. 지아는 성형외과 씨에이디 도면과 보험 청구를 겹칩니다. 광대 하악눈 밑지방 재배치. 사진 보정하면 원본 얼굴이 나와요. 최혁이 자동인식으로 씨씨티비 띄웁니다. 연포 마이너스 서울 중간 기착지의 무인주차 빌딩. 그곳에 흰색 밴이 머물렀고 여성 한 명이 대형 캐리어를 끌어내렸습니다. 수열은 달립니다.
김나희와 배성규가 뒤를 잇습니다. 나희는 달리면서도 말합니다. 내가 비상벨을 눌렀던 이유요. 살아있는 사람을 살리고 싶어서였어요. 수열은 짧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번엔 둘 다 잡아요. 사람도 살리고 범인도 잡고. 주차 빌딩 지하. 표지판 없는 문. 문틈으로 소독제 냄새. 진정제 앰플이 깨진 채로 굴러갑니다. 그리고 콧노래. 이번엔 아주 가까운 곳에서. 팀은 침투 순서를 나눕니다. 중호가 무전으로 말합니다. 벨은 금지다. 우린 조용히 간다. 문이 열립니다. 차가운 바람. 빨랫줄처럼 하얀 커튼. 그 뒤에서 사람의 그림자가 움직입니다. 그 순간 영상통화가 다시 뜹니다. 화면에 정희신의 얼굴이 잡힙니다. 들어오지 마. 아이가 놀라. 아이 누구의 아이일까요? 정연의 뱃속 아이? 아니면 강현중의 기억 속 아이? 콧노래가 멈추고 낮은 웃음이 스칩니다. 엄마가 알려줬잖아. 첫 번째 칼날은 침묵에서 나온다고. 커튼이 젖혀집니다. 여성의 실루엣. 장갑, 마스크, 무표정의 눈. 그리고 그 뒤 바닥에 끈으로 고정된 의자. 의자 뒤편의 벽에는 스팀 자국으로 그린 작은 바닷결 그림. 정연의 흔적 같기도 강현중의 추억 같기도 한 모호한 서명. 차수열은 총을 내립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강현중. 내가 보고 싶던 관객, 여기 있어. 근데 나는 내 엄마를 닮은 경찰이야. 조용한 방. 한 줄의 바람소리. 그리고 검은 그림자가 옆문으로 미끄러지듯 빠져나갑니다. 미끼였습니다. 뒤쪽 통로에서 흰 밴이 시동을 겁니다. 쫓는 발소리. 경적. 무전의 파열음. 지면의 굴절. 밴은 올라가고 수열은 뒤를 밟습니다. 그때 그의 휴대폰이 마지막으로 울립니다. 수열아. 정희신입니다. 지금 멈추면 내가 사람을 살릴 수 있어. 지금 쏘면 내가 나를 닮을 거야. 브레이크 등. 흰빛이 길게 늘어집니다. 차수열의 손가락이 멈출지 당길지. 그리고 정연의 심장 박동이 그 순간 어디에 닿을지. 차수열, 너는 피를 따를래요? 약속을 지킬래요?